우리들은 모든 지식과 정보, 외부로부터 받아들이는 지식 정보는 세 가지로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는 언어로서 상대방이 어떻게 말을 하는가에 따라서 내가 감정의 변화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구 말 한마디에 토를 단다든지 또 말에 따라가지 말아라. 말에 따라가게 되니까 내 감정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두 번째는 언어가 아니고 문자에 의해서 신문에 나오는 글을 보고도 감정의 변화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매스컴을 통해서 어떤 살인 사건에 나오는 그 재수자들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남의 이야기로 들으면 안 됩니다. 내 자신도 어리석게 되면은 저런 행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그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표현해 있는 것이고, 나도 그런 감정을 일어나고 있지만은 억지로 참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외부로부터 받아들이는 것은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들은 소인들은 말에 따라 움직이고, 중인들은 언어에 문자에 따라 움직이고, 대인은 마음에 따라 움직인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수도자라 하면은 우리가 이제 종교인들을 대다수의 성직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성직자들은 마음으로서 분별을 하지 않고 평등한 마음을 가질 때에 그 사람이 정말 성직자고 수도자고 인격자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누가 말 한마디 한다고 해서 거기에 마음이 이끌려 가지고 울분을 못 참는다면은 그 사람은 죽을 때까지 기독교인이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을 보지 못할 것이고, 불교인이라면은 진정한 마음의 자성을 보지 못하고, 유교인이라면은 인내천, 내 마음속의 하늘나라를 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가라사대에 얽매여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라사대 오라사대 내라사대 하는 거기에 이끌리지 말고 진정한 마음의 문을 열고 내 자신이 하나님을 영접할 때 여러분들은 정말 성령의 감동 감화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불교인들도 역시 십박참회라 그래가 참회진언 찾고 또 계율을 찾고, 그거는 하나의 내 자리를 구축하는 것에 불과한 겁니다. 단지 여러분들은 마음의 문을 열 때에 비로소 분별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분별이 생기는 이상 여러분들은 절대로 행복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분별이라는 것은 뭐냐? 좋다, 싫다, 나쁘다. 좋다, 싫다. 또 즐겁다, 괴롭다. 이렇게 생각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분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집착이라, 분별이 일어나면 알파와 오메가 같이 분별이 일어나게 되면 반드시 뒤에 집착이 따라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딴 사람하고 사랑을 하게 되면 질투심이 생겨서 싸움박질이 일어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여러분들은 종교라 하는 것은 지팡이입니다. 여러분들이 일어서 가지고 자립할 수 있도록 일어날 때 힘드는데 조금 보탬이 되는 저 지팡이인 것이지, 종교 자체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구원되고 저주받고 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이나 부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문을 여느냐 못 여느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는 역사를 되돌아볼 때에 많은 종교인들이 이 지구를 더럽히고 피로 물들었습니다. 십자군의 전쟁이라든지 성경 자체로 보면은 하나님은 저주를 잘합니다. 왜? 노아의 홍수, 소돔과 고모라성, 또 얼마나 많은 인간들을 직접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인해 가지고 저주를 줬습니까? 성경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인다면은 사랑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사람도 죽이고 자기가 만드는 피조물들을 죽이고 막 완전히 멸망시킵니다. 응? 여러분들 역사 속에서 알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성경의 한 구절 한 구절에 따라 움직인다면 여러분들은 영원히 자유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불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어느 종교를 믿든 상관없습니다. 어느 종교를 믿든 간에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여는순간 분별심이 사라지고 모든 것이 청정해지고 모든 것이 고요해진다면 그것이 바로 기독교에서 말하는 구원받은 상태요, 불교에서 말하는 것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경지에 도달한 것입니다. 이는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소크라테스나 플라톤이나 맹자나 공자나 노자나 장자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여러분들 자신만이 풀 수 있는 수수께끼 있는 것입니다. 그분들은 먼저 우리보다 이 지구라는 별에 태어나가지고 이렇게 내가 살아본 것이 보다가 보니까 이렇게 즐거움이 있더라 라고 먼저 자기가 깨친 바를 설명해 둔 것이지 그 자체의 노예가 되어서는 아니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진정하게 내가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데 여러분들 스스로가 인생의 수수께끼를 풀 수 있는 것이지 종교에 의해서 풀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책 속에 어느 속에 이끌리지 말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마음의 문을 여는순간 여러분들은 정말 평화롭고 자유롭고 고열하고 만족스럽고 평화가 깃든 진정한 자리라는 것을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